자, 안철수 의원발 정계개편 파장 과연 어디까지 갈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영작 전 한양대 석좌 교수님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먼저 안철수 의원의 기자회견 내용 잠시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권 교체는 그 시작입니다. 정권 교체를 이룰 수 있는 정치 세력을 만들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할 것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 여러분, 지켜봐 주십시오.
박사님이 예견하시고 또 조언해 주신 대로 탈당을 <laughs> 했습니다.
제가 조언한 대로요. <laughs>
<laughs> 탈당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서.
뭐 탈당이야, 그거는 뭐 정해진 인치인데요.
예.
그럼 뭐 내가 말 안 했어도 탈당했을 거고.
당연히요.
<laughs>
<laughs> 잘한 선택입니까, 그래도?
뭐 방법이 없는 선택이 없는 거죠. 잘한 선택이라기보다 선택이 없는 거죠.
아, 예.
거기에 앉아있으면 앉아서 죽든지.
예.
<laughs> 그러니까 뭐 언제 이제 죽으나 저제 죽으나. <laughs>
아니, 안철수 의원이 둘이 있을 때는, 문재인 대표랑 둘이 있을 때는 서로 또 다른 말을 한다라고 해서 서로 소통이 안 되는 거를 보여주면 이거를 좀 거슬러서 올라가면 3년 전 대선 후보 단일화 때부터 뭔가 서로 화학적 결합이 어려운
네. 네.
예.
존재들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도저히 뭐 사실 화학적 결합을 할 수 없는 분들이죠. 두 분이 다.
예.
네.
그럼 지금까지 3년 넘게는 잘 그나마 버텨온 건가요?
두 분이.
그나마 <laughs> 잘 견뎌낸 거죠. 근데 저는 이 탈당 기자 의견 뭐 제가 꼼꼼히 본 건 아니고요.
예.
봤는데 정권 교체를 자꾸 얘기하시잖아요. 정권 교체를 이룰 수 있는 정치 세력.
예.
근데 내가 물어볼게요.
네.
우리나라 국민 가운데 정권 교체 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돼요?
여론조사하면 반은 되지 않을까요? 최소한?
최소요?
예.
그러면은 야당 지지율이 여당 지지율보다 높다는 거예요?
그건 또 아니죠.
또 아니죠.
아, 그건 아니죠.
예.
그러니까 그럼 적어도 반 이상은 정권 교체를 원하지 않는다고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아.
네, 그러니까 그렇다면 정권 교체가 어려워지지 않아요? 네.
그러네요. 뭐 수치상으로 본다면
네. 그렇죠.
네.
단순히.
그러니까 정권 교체가 마치 만병통치약처럼 야당에서는 <clears throat> 주장들을 하고 있는데
예.
국민이 원하는 게 정권 교체가 아니에요. 전 DJ 때도 그런 얘기했어요. 정권 교체란 말씀 하지 마십시오.
아.
중요한 건 뭐예요? 국가가 안정되고 국민이 잘 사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거를 하는 그게 정권 교체로 반드시 돼요?
아,
아니죠. 유능한 정권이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유능한 정권을 창출하기 위해서 저는 이 지금 새정치민주연합의 문재인 후보와는 유능한 정권 창출할 자신이 도저히 없습니다.
예.
음.
그래서 나는 나가서 유능한 정권 창출을 위해서 정치 세력을 모으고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아,
그게 옳은 말이죠. 그게 옳은 말 아니에요?
그러네요. 예.
음.
정권 교체? 정권 교체는 정말 누구나 다 하는 소리 아니에요? 야당이라면은.
예.
달라야죠, 뭔지는.
아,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기업도 해서 일으킨 경험도 있고,
아. 예.
네.
이렇게 나는 무에서 유를 창조해본 경험이 있다. 이 컴퓨터 바이러스에 대한 산업이 한국에서는 <clears throat> 안철수 의원이 거의 무에서 유를 창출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예. 그렇죠.
그럼 나는 그럴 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이다.
예.
네.
그래서 나는 유능한 정권을 창출하겠다. 그것이 내 목표다. 그렇게 돼야지 정권 교체? 그럼 국민 50% 이상은 안철수 도저히 지지할 수가 없는데.
아,
사퇴의 변의 메시지를 잘못 선택한 거다.
그가 잘못된 거야. 잘못 간 거야. 네. 네, 잘못된 거죠.
아,
네.
아,
아니 그래도 지금 보면은요, 이 지지율이 호남을 중심으로 해서 안철수 의원이 상당히 지금 높아지고 있어요. 지난주보다 리얼미터 조사에서는 호남에서 7에서 21%로 올랐고요.
네.
갤럽 조사도 문재인 대표 2배가 되고 호남에서는 뭐 각광을 받고 있어요.
네.
그래도.
호남은 희망이 없으니까요. 문재인 대표나 새정치민주연합 가지고는 호남에서 도저히 희망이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호남으로서는 지금 거기밖에 기댈 데가 없는 거죠.
아,
그런데요, 제가 이 오르는 걸 보면서 거기에 동시에 그 비판적인 중도 보수 유권자들 그 지지를 가져갈 수도 있어요. 그 얘기 뭔가 하면 우리나라에는 전통적으로
아,
예.
<clears throat> 92년도에 정주영, 박찬종 지지한 유권자들이 있고 97년도에 이인제 지지한 유권자들, 그 다음에 2007년에 이회창, 문국현 지지, 그게 대충 한 20%가량 돼요.
그렇죠. 예. 문국현. 예.
네. 그러니까 그 <clears throat> 20%들은 사실 야당도 아니고 여당도 아니란 말이에요.
예.
네.
음.
그래서 제3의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안철수 대표의 전략은 제3의 선택과 호남의 선택을 받으면 성공하는 거죠.
아,
아, 20%의 중도 무당파?
네, 내가 얘기한 네, 삐딱한 우파라고.
그 빼딱한 우파와
네.
예.
그 사람들은 굉장히 비판적이거든요.
예.
네. 중소기업하고 그런 분들이 많아요.
예.
그리고 상당히 안정돼 잘 살고 있지만 나는 야당도 아니고 난 여당도 아니야.
예.
여당은 썩었고 야당은 뭐 좌파고 그런 분들이란 말이에요.
예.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 그런 중도 우파 유권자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고 거기다 호남을 보태면 돼요.
아니, 근데 안철수 현상이 진짜
어.
네.
소위 말해서 대선 직전에 그렇게 했던, 예.
그래서 퍼센트 약간 올라가는 거 아닌가 싶어요.
어.
근데 안철수 현상이 대선 직전에 그렇게 열풍이 불었지만 사실상 그게 지금 현재는 그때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 호남 지지율에서 일별로는 뭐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실제 탈당을 한다고 하니까 거기서는 또 호남 지지율이 약간 좀 흔들리는 또 기세가 보여서
네.
예.
이게 앞으로 또 야당 내에서는 사실상 박원순이라는 또 대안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과연 안철수 의원이 나가가지고 그만큼 돌풍을 일으킬 수 있을까라는 점에는 question mark가 있어요.
근데요, 지금 현재 야당에는 그러니까 문재인과 안철수 둘 중에 어느 분이 새정치 잘할 것 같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그럼 안철수일 거예요.
예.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네, 네, 네. 그리고 <clears throat> 박원순 시장의 어떤 희망을 건다고 그랬는데 그거는 내가 보면서 1995년도에 박원순 시장이 DJ 때문에 시장이 된 거란 말이에요.
그래요?
그럼요. 난 그 정 가운데 있어서 알아도 보통 잘하는 게 아니에요.
오호.
네.
오.
그래서 DJ가 천거를 했고 공천을 받았고 DJ가 선거운동을 했어요.
예.
당시에 <clears throat> 박찬종 씨가 뭐라는, 나는 조순 후보한테 진 게 아니고 DJ한테 졌다.
아.
그런 얘기를 할 정도로 DJ가 정말 힘을 기울여가지고.
아, 박찬종 씨.
네, 네.
예.
박찬종 씨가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예.
나는 그 말에 아주 절대적으로 공감하고 지가 내용을 아니까요.
예.
그런데 조순 시장의 지금 인기는 사실 지금 박찬종 시장의 인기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인기가 높았어요.
아, 예.
대단했습니다. 근데 새정치국민회의 만들 때 조순 시장은 합류하지 않았거든요.
예.
DJ가 만들 때. 그리고 97년 대선에서는 도전하다 실패하고 오히려 이회창과 손을 잡았어요. 네.
아하.
그래서 저는 박원순 시장은 여기서 배워야 될 레슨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박원순 시장은 누가 이길까 이렇게 뭐 정말 복지 부동, 복지 안동 할 게 아니고 자기의 나는
예.
안철수와 간다. 이런 확고한 뭐가 있을 때 뭐가 생기는 거지.
예.
그냥 복지부동 해가면서 눈치 보는 정치인은 절대 크게 성공하지 못합니다.
안철수와 같이 가야 박원순도 상승 효과가 있다고요?
그게 신의의 정치죠. 정치라는 건 신의가 있어야죠.
아, 옛날에 아름다운 양보를 한 거에 대한 보답을 해야 된다.
네. 신의가 있어야죠. 그렇죠. 네.
그래도 지금 새정치연합 당원인데 내가.
그게 무슨 관계 있어요? 그 탈당하면 되는 거죠. <laughs> 그거 뭐 그렇게 중요해요?
아유, 당내에서 있으면서 대권 경쟁으로 문재인 대표하고 해서 대권 안 될까요?
글쎄. 그게 되겠어요? 안철수 의원도 그 속에서 결국 아무것도 못했는데.
아,
아이, 힘들어요. 그 당내 기반이 있어요.
아,
그리고 또 그분이 여의도 정치를 알아요.
그건 아니죠.
네. 그러니까 박원순 시장은 복지 안동을 할 것이 아니고 하려면 확실하게 입장을 밝혀야죠.
예.
그렇지 않으면은 성공하지 못할 거예요. 네. 그건 제가 뭐 내가 본 우리 정치 역사를 봤을 때 그렇단
예.
네.
말씀이에요.
아니, 안철수 의원은 지금 나가서 이제 새 정치를 기치로 내세워서 했는데 나가가지고 그렇다고 묻지마 연대를 마구잡이로 할 수도 없고 또 안 하자니 또 총선에서
네.
예.
이기려면 뭐 지금 나가 있는 천정배신당 박주선 의원 뭐 여러 의원들과 또 손을 잡아야 되고 현실적으로는 좀 딜레마에 놓였을 것
네.
예.
같아요.
그거는 인물에 의한 정치를 하려고 그런 거였죠. 우리나라는 <clears throat> 항상 인물에 의한 정치를 하려고 그러는데 이제는 달라야죠.
예.
시스템에 의한 정치를 해야죠. 새 정치라는 게 뭡니까? 이제는 어떤 특정 인물에 의존해가지고 정치를 하는 것보다는 정말 시스템을 만들고 그 시스템 속에서 정치를 하도록 해야 되겠죠. 네. 그 시스템 정치를 만들어내야죠.
어.
그래야지 새 정치지. <clears throat> 맨 남 하는 식으로 하면 그게 무슨 새 정치예요?
그 시스템 정치라는 거는 뭔 말씀이에요?
예를 들어서 지금 야당에서도 채택하지는 않고 있지만 open primary라든지, 네, 그래서 정말 그 후보가 되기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해서 공정한 경쟁을 해서 후보가 뽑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훨씬 좋죠.
어. 예.
이제 무슨 야당에서 20%에 밀려서 쫓겨날 사람들 데리고 정치한다고 되겠어요? 그건 이류 정치밖에 안 되죠. 이류, 삼류 정치밖에 안.
아,
이삭 죽기는 안 된다.
왜 이삭 죽기랍니까? 새 정치가 이삭 죽는 게 새 정치예요.
어,
국민을 상대로 해야죠.
예.
예.
국민을 대상으로 해야지 돌아다니면서 공천 못 받을 사람 모아가지고 정치하겠다는 건 그거는 새 정치가 아니죠. 그런 정치는 과거에 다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그런데 지금 현실적으로 지금 안철수 의원 따라 나오겠다는 의원은 문병호 의원 한 명이고요. 뭐 나머지 황주홍, 유성엽 의원들 뭐 거론은 되고 있습니다만은 여하튼 해봐야 그럼 몇 명 안 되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하는 정치를 탈피하고 새로운 정치를 시작을 해야죠. 그게 그래서 <clears throat> 새정치에 대한 희망과 또 기대를 국민들이 갖게 되는 거죠.
아.
맨 옛날식 정치를 하겠다는 건 다 잘못하는 거죠.
허허허.
지더라도 또 몇 자리 못 얻더라도
네.
예.
자기 소신껏 해야죠. 지금 저 사람이 뭐 가진 게 뭐 있어요?
국민 지지 외에는 믿을 게 없죠.
자, 국민 지지를, 그렇죠. 그러니까 국민 지지를 구체적으로 만들어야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삐딱한 우파를 끌어들이는 전략도 있는 거고.
<laughs> 삐딱한 우파.
<laughs> 네.
아니, 근데 실제, 예.
아니, 그 사람들이 전에 정주영 씨 막 돌풍 일으키지
예,
네.
않았습니까?
그랬죠.
네, 그러니까 그거 보고 배우면 되는 거예요.
아.
그 돈, 이제는 돈으로 하는 정치 시대는 다 지나갔잖아요.
아. 예.
네, 그러니까 시스템에 의한 정치를 하라 이거예요.
아.
아.
아니, 지금 삐딱한 우파를 말씀하셨는데 실제 새누리당에서도 이 중도층의 표심을 안철수 의원이 가져간다.
네. 네.
그리고 실제 이 새누리당 내에서의 비박계 의원, 예를 들어서 유승민 의원 같은 경우도요.
네.
이런 중도파에 있는 의원들까지 만약에 안철수의 신당에 합류한다 그러면 정말 새누리당도 이걸 어부지리로 그냥 즐기고 있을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뭐 정치공학적인 말씀인데요. 내가 그런 얘기를 몇 번 했는데 이게 안철수 의원이 지금 잘 하면은 3당이 경쟁하는 체제를 들어간다고요. 그럼 국회를 양분하는 게 아니고 3분하는 게 되겠죠.
3분이요?
네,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내가 내 생각에 내가 관찰한 것이 옳다면은 새누리당이 1당이 되겠고, 그 다음에 2당은 그래도 새정치민주연합이 되긴 할 거야.
예. 예. 예.
그래도 안철수 당이 만만치 않은 3당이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네, 그래서 캐스팅 보트를 줄 수도 있는 그런, 그러니까 호남과 삐딱한 우파만 잘 엮어도요, 60석 이상 나옵니다.
어.
오.
160석 대 80석 대 60석 뭐 이런 구도가
네, 그런 게 얼마인지 가능하죠. 네.
그 정도면 그 양당 사이에서 캐스팅 보트를 항상 쥘 수 있는.
그럼요, 얼마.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60석이라는 얘기를 몇 번 했잖아요.
아, 그 60석이라는 건 천정배 신당이나 다른 의원들과도 같이 합류한 의석수인가요?
난 그런 얘기 안 했어요.
그건 아니에요?
호남 세력과 삐딱한 우파.
네.
삐딱한 우파는 아마 천정배 신당 지지 않을 겁니다. 그 사람들은 우파적이니까요.
박사님, 호남 세력이라는 표현을 쓰시는데 이 호남 세력의 정의가 뭡니까?
네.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뭐 박지원 의원, 뭐 황주홍 의원, 뭐 예.
나는 그런 얘기 안 했어요. 호남 유권자들을 얘기를 하는 거지.
지금의 국회의원과는 별개의
그게 아니고, 네, 호남 유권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호남 유권자한테 호소를 해야죠.
예.
네.
왜 호남 정치인한테 호소를 해요? 이게요, 커다란 그림은 호남 유권자들이죠.
예.
그리고 호남 정치인들은 작은 그림이에요. 호남 유권자로, 호남 정치라는 커다란 그림 속을 받치고 있는 호남 유권자들이에요.
예.
호남 유권자들이 타깃이 돼야죠.
아니 근데 호남 유권자들만 또 타깃으로 하면 이게 뭐 단순한 조그만한 이 호남 정당에 머무르는 거 아니냐?
아니, 그렇죠.
그래서 수도권에 있는 그런 호남 의원들까지 또 예.
다 해야죠. 그래서 내가 60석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략이 중요한 거고 생각이 중요한 거고 계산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때까지 하지 않던 정치를 하는 거예요.
예.
중요한 거예요.
언뜻 생각하기에는요.
네.
물론 뭐 이상적으로 뭐 국민공천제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변화와 변신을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막상 선거 때 되면 브랜드 있는 정치인들이 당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그냥 언뜻 생각
그렇죠.
그러니까 그건 구정치죠.
들어서요.
그러니까 <laughs> 새 정치를 하겠다 그러면 정말 새롭게 해야죠.
아, 제가 이 구정치에 너무 찌들어 있군요. <laughs>
그러나 내가 생각하는 거는
네.
예.
과연 저분이 새 정치를 할 아이디어와 능력이 있느냐가 문제지,
아.
아.
네, 그런 걸 충분히 고민해 봤느냐가 문제겠죠.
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새정치민주연합 내에서 물론 친노 세력에 밀려가지고 그동안에 새정치의 혁신, 안철수만의 혁신을 제대로 보여주진 못했고 오히려 리더십의 부재, 초선 의원으로서의 한계만 보여줬는데 지금 나가서 제대로 된 지금 말씀하시는 시스템적인 뭔가 만들고 국민으로부터 호소를 이끌고 이게 가능할 거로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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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자기 능력에 딸린 거죠.
아직 그게 검증되진 않은 상황.
네. 아직 안 됐죠. 아무튼 그래도 국민들이 안철수 의원한테 새 정치 할 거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잖아요.
네.
예.
과연 그 기대감을 자기가 만들어낼 수 있느냐는 거는 개인의 역량이죠. 그러니까
아.
지금까지 역량으로 보셨을 때는 어때요? 앞으로 있을 걸로 보세요?
아직도 그걸 한 번도 시도를 못 해봤는데.
아, 아직도 못했다?
<laughs> 시도를 해볼 기회가 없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알 수가 없죠. 근데 그러나 대단한 거는, 이 사람이 대단한 거는 그 우리나라 정말 황무지에다가 그 컴퓨터 바이러스 산업을 일으켰고,
예.
예.
그리고 국민학교 초등학교 교과서에까지 올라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대단한 역량을 가진 분이에요.
예.
그 역량과 에너지를 정치에 와서 어떻게 하느냐는 건 또 다른 문제긴 하지만 그런 역량을 가지고 있으면 뭐 할 수도 있겠죠. 그걸 내가
이
아.
어떻게 알겠어요? 해봐.
정치판에도 진짜 백신을 심어놓을 수 있는 역량이 있느냐?
그렇죠.
<laughs>
그거죠. 그러니까 그 호소력이에요. 호소력.
하하.
그러니까 남이 못 가지고 있는 역량을 국민들한테 보여주고 희망을 보여줘야죠.
예. 새누리당을 오른쪽으로 밀고 새정치연합을 왼쪽으로 밀고 그 틈새를 끼어 들어가는.
그렇죠. 그렇게 아니, 그러니까 제가 보여줬잖아요. 과거에 그 제일 대표적인 인물이 저 정주영 씨, 그 다음에 저 이인제 씨 아니에요.
예. 아하, 그렇군요.
그분들이 한 그런 거를 다 보여주었단 말이에요. 길을 보여줬으니까 그 길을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아.
자, 오늘 안철수 의원이 노원병에 있는 지역구 경로당을 지금 방문한 모습입니다. 자, 탈당 이후에 첫 행보로 지역에 있는 노인 경로당을 방문을 해서 아주 밝은 표정으로 이 예전하고는 좀 악수하는 모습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달라졌네요. 표정도 밝고요. 좀 뭔가 자연스러워진 것 같은 <laughs> 현장 정치인으로서 좀 자연스러운 듯한 느낌이 개인적으로는 좀 드는 그런 상황인데, 아, 첫 행보는 지역 행보예요.
네.
노원병을 그대로 사수를 하겠다 그러네요.
네.
쉽지 않은 결정인데.
그리고 내일은 부산 가고 또 17일에는 또 광주로 가고 이제부터 광폭 행보를 이어갈 것 같아요.
근데 광폭 행보를 하지만 자기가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우선 내가 무엇을 할 것이라는 걸 국민한테 확실하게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
몸만 이리저리 돌아다닐 게 아니라 메시지.
아, 그건 아무 소용 없어요. 메시지가 분명한 메시지를 가지고 다녀야죠.
예.
네. 그게 나는 저분이 어떤 메시지를 던질지는 제가 도저히 알 수가 없죠.
아, 그렇군요. 저같이 이 구정치적 생태로 모든 것들을 바라보는 이 그런 걸 버리고.
아니, 여기 패널리스트들이 자꾸 그런 얘기를 해줘가지고 구정치적인 생각.
예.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네.
리프레시를 다시 해야 돼요, 저희가 이제 개조를.
예.
<laughs> 네.
지금까지 이영작 박사 말씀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